너, 홍은주, 네가 여기 웬일이야?
홍은주? 그래, 한나영. 넌 내가 영원히 홍은주로 있어줬음 싶을 거야. 네 양어머니가 보낸 휴대폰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는지 내가 몰랐으면 싶겠지. 내가 끝까지 기억을 찾지 못해서 네가 우리 해람이한테 한 짓 죽을 때까지 묻어주길 바라고 있을 거야. 그렇지?
윤미소 여기 왜 온 거예요?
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사람이 죽었다는 얘기 듣고 놀래서 왔댄다. 아우, 기억을 못하니 얼마나 놀랬을 거야 그래.
결국 해람이가 누군지 알아보겠구나, 너.
침착해, 윤미소. 서두르면 안 돼. 우리 해람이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내야 해. 어디 묻었는지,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전부 다 알아내야 한다고. 그때까지 내가 기억이 돌아온 걸 알게 해서는 안 돼. 한나영, 네가 우리 해람이한테 한 짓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아내고 말 거야.